연산군 하면 사람들은 무섭고 잔인한 왕이라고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의 부인 중전 신씨, 신수군의 여동생으로 조용하고 성품이 단정한 여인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신씨를 정말 아꼈습니다. 중전이 뽕나무에서 실을 뽑는 의식을 치르면 그 공을 기리기 위해 황금을 새겨 기념하고 중전이 제사 지내러 갈 때면 직접 성 밖까지 나가 배웅하기도 했습니다. 갑자사화로 수많은 사람이 죽던 그때도 중전 신씨는 나서서 자순대비를 살려야 한다며 연산군을 말렸습니다. 결국 중전은 반정 후에도 살아남았지만 남편 연산군이 유배 갈 때 같이 가겠다며 울부짖었고 연산군은 유배지에서도 중전이 보고 싶다고 말하며 쓸쓸히 눈을 감았습니다. 신씨는 남편의 유고를 다시 모아 자신 손으로 무덤을 옮기고 결국 남편 곁에 함께 묻혔습니다. 연산군은 중전과 사이에서 여덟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이 자식들을 아꼈고 특히 큰딸 휘신공주와 셋째 아들 창녕대군을 정말 사랑했습니다. 휘신공주가 아프면 좋은 의원을 불러 치료하게 했고 결혼할 땐 집과 쌀, 선물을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심지어 공주집을 더 넓히려고 백성들의 집까지 철거시켰습니다. 세자인 아들 이고는 성격이 차분하고 말도 조심히 하며 사람들에게 평이 좋았습니다. 어떤 내관이 세자는 성종을 닮았다고 말하자 연산군은 화를 내며 칼을 들기도 했습니다. 연산군과는 다르게 행동하던 세자에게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한 거죠. 결국 반정이 일어나고 연산군의 아들들 가운데 네 명은 사약을 받고 죽었습니다. 나머지 자녀들도 역사의 기록에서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연산군은 잔인하고 무서운 왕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진심으로 사랑한 부인과 아끼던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과 함께 있을 때만큼은 그저 한 사람의 남편이자 아버지였는지도 모릅니다.